콩나물을 이렇게 섭취하면 우리 건강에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삭아삭하고 시원한 국물 맛을 내는 콩나물은 저렴한 가격으로 사계절 내내 먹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흔해서 놀라운 효능에도 불구하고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콩나물은 혈압을 조절하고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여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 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 피로회복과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되는데요. 특히 레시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여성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건강에 좋은 콩나물도 어떤 음식과 어떻게 조리해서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 건강에 독이 될 수도 있고 또 보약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건강 효과를 높여 먹는 방법과 콩나물과 함께 먹으면 최고의 음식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콩나물 건강 레시피와 보관법까지 콩나물에 대한 모든 정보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센터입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콩나물 건강 효과를 높여 건강하게 먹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콩나물 뿌리까지 모두 먹기. 먹거리가 계속 가격이 오르고 있어 장바구니 물가가 초비상인 요즘. 그래도 콩나물 가격은 크게 오르지 않아서 콩나물 무침부터 콩나물밥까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데요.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콩나물에는 각종 비타민과 칼슘, 철분, 단백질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우리 건강에 많은 이점을 준답니다. 특히 콩나물은 콩이 콩나물로 자라면서 지방은 줄어들지만 단백질과 섬유소, 비타민 등 몸에 좋은 성분이 많아진다고 하는데요. 바로 콩보다 콩나물을 먹었을 때 미네랄 흡수율이 3배에서 4배 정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콩나물 부위에 따라서 영양분이 모두 다르다고 하는데요. 콩나물 대가리에는 단백질과 지방, 비타민 B1이 풍부하고 줄기에는 섬유소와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또한 뿌리에는 숙취 해소를 돕고 여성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이소플라본이 풍부해서 암 예방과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콩나물 뿌리에 풍부한 아스파라긴산은 숙취 해소뿐만 아니라 간 기능을 강화하고 스트레스 및 피로 해소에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고 하니 콩나물은 잔뿌리까지 다 제거하지 말고 영양분 많은 뿌리까지 다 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콩나물 쪄서 먹기. 콩나물에 항산화 비타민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면역력을 높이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줄 수 있는데요. 특히 콩나물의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건강 유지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콩나물을 조리할 때 물에 삶거나 데치면 비타민C 함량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콩나물을 찌면 비타민C 함량이 거의 차이가 없고 영양소를 온전히 다 가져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콩나물 찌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냄비에 물 3분의 2컵만 부어주시고 그 위에 다시마 한두 조각을 넣어주세요. 다시마를 넣으면 감칠맛이 풍부해져 정말 맛있는 콩나물이 됩니다. 그 다음 깨끗이 씻은 콩나물을 넣고 중약불로 약 5분 정도 익혀주세요. 중간에 뚜껑을 열면 콩 비린내가 나니 뚜껑을 열지 말아주세요. 5분 뒤 콩나물을 꺼내 식혀주시면 콩나물찌기 완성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찐 콩나물을 찬물에 헹구지 말아주세요. 콩나물의 영양분과 감칠맛이 물에 녹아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콩나물과 함께 먹으면 최고의 음식 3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추입니다. 콩나물과 부추를 함께 먹으면 특히 간 건강에 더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콩나물은 간 건강에 풍부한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하고 부추에는 비타민C와 E가 풍부해서 간의 노폐물을 제거해주고 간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부추는 생리통이 심한 사람이 먹으면 혈액순환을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해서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 그래서 콩나물과 부추를 함께 먹으면 부추의 따뜻한 성질이 콩나물의 찬 성질을 중화시켜주어 몸이 찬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게다가 부추와 콩나물에는 비타민 K도 풍부해서 칼슘 흡수를 돕고 골절과 골다공증의 위험을 줄여주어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간 건강과 뼈 건강, 소화기 건강을 위해 콩나물과 부추를 함께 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마늘입니다. 콩나물의 아삭한 맛과 마늘의 풍미가 더해져 맛의 깊이가 향상됨은 물론 영양면에서도 아주 좋은 조합입니다. 콩나물은 비타민C와 K, 그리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강화하고 뼈의 건강을 유지해서 골다공증의 위험을 줄여주는데요. 마늘도 알리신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감기와 같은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건강 효과를 위해 콩나물 조리 시 마늘을 꼭 넣으시기 바랍니다. 마늘에 대한 더 많은 정보는 그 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는 김입니다. 콩나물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콩나물이 당을 적절하게 분해하고 아밀라아제 효소 활성을 증가시켜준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콩나물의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고 혈당 조절과 당뇨병 예방을 해주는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김 또한 당뇨에 아주 좋은 식품으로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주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콩나물의 풍부한 섬유질도 콜레스테롤 수치를 건강하게 유지시켜 주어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콩나물과 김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먹는 방법은 콩나물 김무침을 만들어 드시면 좋은데요. 앞서 말씀드린 방법으로 콩나물을 중약불에 5분 정도 찐 후 보통 콩나물 무침하듯이 양념장을 만들어 버무려 주세요. 김은 마른 팬에 살짝 구워 비닐팩에 넣은 후 부셔서 준비해 주시고 콩나물 무침 위에 김을 넣고 잘 버무려 주시면 콩나물 김 무침 완성됩니다. 영양만점 콩나물 김무침은 밑반찬으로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오늘 저녁에 한번 만들어 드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콩나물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콩나물은 크게 부작용이 없지만 식이섬유가 많고 찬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다 섭취할 경우 복통 및 설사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콩나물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신장 결석이 있는 경우에는 과다 섭취 시 악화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콩나물 하루 권장량은 100g 정도입니다. 다음은 콩나물 보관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콩나물은 구입 후 봉지 그대로 보관할 경우 쉽게 물러 보관 기간이 짧아집니다. 특히 사용하고 남은 콩나물은 더욱 쉽게 무르는데요. 일주일도 거뜬한 콩나물 보관법은 물에 담가 냉장 보관하는 것입니다. 잠길 정도의 충분한 물과 함께 밀폐 용기에 담아두면 일주일 후에도 싱싱한 상태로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단 이틀에 한 번씩은 물을 갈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콩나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콩나물 건강 효과를 높여 먹는 방법에는 콩나물 뿌리까지 모두 먹기, 콩나물 쪄서 먹기가 있었고요. 콩나물과 함께 먹으면 최고의 음식 세 가지에는 부추, 마늘, 김이 있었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한 식생활 정보로 더욱 건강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